자, 에이비의 길이가 사고요. 에이디의 길이가 오고 그리고 루트 삼십삼이래. 너무 쉽죠? 그리고 여기 이 삼각형의 넓이가 이 루트 육이다 라고 했을 때 비씨하고 씨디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여기가 x고 여기가 y라고 했을 때 정답이 이분의 일 x 곱하기 y 곱하기 여기를 여기를 세타라고 놓을게요. 여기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지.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얘가 이 루트 육이다. 어차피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같은 경우는 사인 세타랑 동일하기 때문에 어 얘가 이제 사인 세타만 구하면 정답이죠. 그럼 사인 세타를 구하는 건 이거 세변의 길이 주어졌잖아. 코사인 법칙 사용하겠죠. 삼십삼은 십육 플러스 이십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오에다가 코사인 세타가 되겠고요. 자, 코사인 세타를 구하면 얘네가 지금 사십일이잖아. 사십일 그리고 마이너스 팔 그리고 마이너스 이, 사, 오. 그래서 마팔 플러스 없어지고 그럼 코사인 세타는 오분의 일이라고 나오겠네요. 얘네가 오분의 일이면 얘가 오분의 일이면은 이십오 빼기 일이니까 여기는 루트 이십사가 되겠죠. 어차피 사인 값은 둔각이어도 양수니까. 그래서 오분의 일 루트 이십사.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x 곱하기 y 곱하기 오분의 루트 이십사. 얘가 이 루트 육이다 라는 거죠. 얘랑 얘랑 곱하면 사가 되고요. 그러면은 사 루트 육 곱하기 루트 이십사분의 오 이렇게 되겠죠. 얘가 십이, 그 사 곱하기 육이니까 이 루트 육이고요. 루트 육이랑 루트 육이랑 이랑 이랑 사라지면 십이 정답이 되는 거죠.